내년 10월 강릉에서 교통 올림픽으로 불리는 2026 ITS 세계총회가 열립니다. 강릉시가 도시정보센터에 지능형 교통체계 ITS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혁신 기술을 활용한 자율주행 자동차도 도심 노선을 확대했다고 합니다. 보도에 최성식 기자입니다.
파란불이 켜지자 어린이들이 손을 들고 횡단보도를 건넙니다. 강릉시 도시정보센터에 설치된 가상의 스마트 교차로에서 진행되는 교육입니다. 이번엔 어린이들이 차량을 직접 운전해 도로를 주행하는 체험. 실제와 같은 강릉 도심의 교차로와 도로를 운전하며 지능형 교통체계를 경험해보는 겁니다.
예전에 CCTV 관제탑은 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보다 좀 더 체계적으로 되어 있어서 아이들한테 설명해주기도 좋았고 또 교육적으로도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강릉시가 지난 3일부터 마련한 지능형 교통체계 ITS 견학 프로그램에는 어린이부터 학생과 일반 시민까지 체험 신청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도시정보센터 2층에는 ITS 시스템을 총괄하는 종합상황실이 구축됐습니다. 제 뒤로 대형 전광판이 설치돼 있는데요. 도심 교통 상황부터 재난과 방범 분야까지 지역 내 모든 상황을 실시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각종 스마트 도시 정보를 빅데이터로 저장하고 인공지능 AI 분석을 통해 다양한 스마트 서비스를 제공하는 겁니다. 특히 구급차와 소방차 등 긴급 차량이 발생하면 실시간 교통 상황을 분석해 자동으로 신호를 제어하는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지능형 교통체계를 활용한 자율주행자동차 운행 서비스도 확대됐습니다. 강릉시는 강릉역에서 버스터미널을 거쳐 오죽헌과 올림픽 뮤지엄을 순환하는 도심 노선을 추가했습니다. 기존 녹색도시 체험센터에서 강문을 돌아오는 노선과 오죽헌에서 강문을 거쳐 안목을 잇는 노선까지 모두 3개 노선이 운영되는 겁니다.
네, 여기 강릉 자체가 관광지다 보니까 대중교통을 타고 많이 여행 오신 분들이 있어서요. 저희가 그 노선 내 그 자율주행 노선 자체가 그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운행할 수 있도록 좀 편하게 한 노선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그 대중교통 타고 오신 분들은 그 일반 교통편보다는 더 편하고 좋다라고 좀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강릉시는 2026 ITS 세계총회 전까지 도심 모든 구간에 차세대 지능형 교통체계를 구축하고 이를 관광과 산업 분야까지 연계한다는 계획입니다.
총회가 끝나고 나면 저희 컨벤션 센터를 짓고 있는데 그것을 활용해서 또 MICE 산업 쪽으로 연계해서 나중에 강릉이 조금 더 관광도시로 나아가 뭐 또 저희가 이제 저희 자체에도 추구하고 있는 모빌리티 선도 도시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년 10월 강릉에서 열리는 2026 ITS 세계총회 개최로 인한 경제적 파급 효과는 3,200억 원이 넘을 것으로 추산됩니다. 강릉시가 미래교통을 선도하고 혁신 기술을 통해 마이스 산업도시로 도약할지 주목됩니다. 헬로tv뉴스 최성식입니다.